광교 삼성삼거리 바로 앞. 평당 천만 원부터 수익률 최대 십팔 퍼센트 가능. 광교 핵심 입지에 오백만 원 투자. 계약금 오백만 원 중도금 무이자 가능. 안녕하세요. 부동산 원정대입니다. 오늘은 경기 남부권 최대 규모 지식산업센터 광교 클라우드시티 이야기입니다. 위치부터 강력합니다. 삼성디지털시티, 나노시티, 흥덕 아이티밸리 인접. 무려 삼십만 직장인의 수요를 품은 첨단 비즈니스 벨트 중심에 위치했습니다. 교통이 압도적인데요. 원천역, 흥덕역, 인동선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 경부 영동 용인서울고속도로까지 트리플 역세권 고속도로 커드라인. 분양 스펙은 전국 탑급입니다. 연면적 십만 미터 제곱 이상이며 축구장 사십팔 개 크기를 자랑하며 최고 삼십삼 층 총 다섯 개 동 주차 이천오백오십육 대, 세미나룸, 유튜브 스튜디오, 리셉션 라운지 등 프리미엄 커뮤니티 완비. 분양 혜택도 역대급인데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 직접 들으면 놀랄 더 큰 혜택까지 있습니다. 대출은 법인 최대 팔십오 퍼센트, 개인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오백만 원 투자로 시작 가능. 방문 사은품 선착순 서른 명 코스트코 골드스타 회원권 증정과 제주도 이박 삼 일 여행 상품권 십 명 선착순으로 방문만 하셔도 증정 이벤트 중. 지금이 투자 타이밍. 문의는 육팔영사 구구육삼. 감사합니다.